자, 안녕하세요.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셨던 무공 없이 이제 초승달만 들고 체라소서를 하게 되면 효율이 어떻게 나오는지 궁금해 많이들 하셔가지고 영상을 찍게 되었고요. 일단 세팅 바로 보여드릴게요. 무기는 초승달이고요. 적 번개 저항을 35% 깎아줍니다. 그리고 머리는 다이어뎀 유니크 구교복, 그리고 마라의 만화경 35, 영혼, 마수, 나겔링 양쪽으로 끼고 있고요. 벨트는 스웹입니다. 부츠 같은 경우는 배추를 사용하고 있고요. 이제 참 같은 경우는 다 매찬참이나 이제 저항참이고 뭐 특별한 참은 없습니다. 스킬 트리 같은 경우는 냉기 주문에 얼어붙은 갑옷 하나, 화염 주문에 온기 하나, 번개 주문에 이제 가운데 라인 마스터, 그리고 남는 거는 번개 파장 찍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용병 같은 경우는 갑옷은 거대 개수 크라켄쉘 유니크 갑옷이고요. 뚜껑은 탈라샤의 데스 마스크, 무기 같은 경우는 통찰, 스래셔 작 통찰입니다. 14레벨 명상오라 효과고, 무공은 빼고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무공 없이 이제 체라소서를 많이들 하고 싶어 하시는데 이제 효율이 어떻게 나올지, 운용 방법은 어떻게 될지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저도 처음이라서 효율이 어떻게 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제 생각에는 체라로 가시는 것보다는 극분리로 가시는 게 더 낫지 않나. 자, 얘네들 같은 경우는 못 잡습니다. 날파리들. 데미지가 좀 부족해서 체라로는 안 될 것 같고 일반 라이트닝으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얘네들을 잡아야 되는데 그래도 용병이 잘 잡습니다. 이 정도면. 그래도 초승달을 끼고 있기 때문에 일반 몹들은 그래도 잘 잡고 있네요. 잘 잡히는 모습입니다. 오히려 마나 관리가 편해서 더 나은 것 같기도 합니다. 라이트닝 내성 몹이 없는 경우에는 일단 마나 부족에서 벗어나서 너무 좋네요. 이렇게 일직선으로 된 애들은 라이트닝으로 조져주시고요. 흩어져 있는 애들은 체인 라이트닝으로 조져주시면 됩니다. 이런 애들은 날파리들은 무시하면 되는데 원래는 얘네들이 또 룬을 또 잘 주기 때문에 잡으면서 갈게요. 나쁘지 않은 모습입니다. 무공이 없어도. 이게 초승달로 레지를 많이 깎아주기 때문에 다뎀이랑 나빠 보이지 않아요. 내성몹만 아니면. 무시하기엔 근데 개체수가 너무 많아요. 여기 같은 경우는. 무시하겠습니다. 아깝네요.
아, 얘가 문제네요. 여기 번개장인데. 일단 겨우 잡았어요. 어쨌든. 일단 뭐 보스 잡는데도 큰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단지 이제 라이트닝 내성 몬스터가 문제고. 자, 이번에 액트 5 한번 가보겠습니다. 나쁘지 않아요. 내성 몹이 없는 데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일단 뭐 보스 잡는데도 큰 차이는 별로 없습니다. 단지 이제 라이트닝 내성 몬스터가 문제고. 나쁘지 않아요. 내성 몹이 없는 데서는 나쁘지 않습니다. 큰 차이가 아예 완전히 차이가 없는 건 아닌데 크지 않아요. 잘 한번 잡아볼게요. 아, 준영이가 열심히 싸우고 있어요. 준영이 힘을 믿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거는. 이게 극분리랑 차이점이 뭐냐면, 극분리 같은 경우는 냉기 내성 몬스터를 못 잡는데, 냉기 내성 몬스터 같은 경우는 static field를 갈겨가지고 어느 정도 반피로 마무리를 준영이가 하거든요. 어느 정도 반피로 마무리를 준영이가 하거든요. 근데 이거 극체라 같은 경우는 처음부터 준영이가 다 잡아야 되니까 조금 부담은 되네요. 아, 근데 통찰 끼니까 마나가 엄청 편하네요.
예, 일반 몬스터는 잡는 속도 정말 나쁘지 않습니다. 체라 자체가 워낙 세기도 세고 다뎀이랑 초승달에서 낙각을 해주기 때문에 일반 몬스터 같은 경우는 나쁘지 않아요. 라이트닝 내성 몬스터가 문제인데 뭐 사냥터를 골라서 가면은 해결은 되는 부분이니까. 아, 바알에서는 속도 차이가 조금 나네요. 마지막으로 메피스토까지 보고 진행하겠습니다.
You are what I waited for. You make me touch the sky when I'm down. 'Cause when I'm with you, I'm fine. When you go, I'm sad. I like my life with you. 'Cause you one love, one love. And I say lies, you're the one in my heart, my heart. You make me feel alive, I feel crazy when you make me smile, smile. Feel like I can fly, fly. One love, one love. And I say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보시면 기능 속도는 130 맞춰져 있고요. 뭐 여기서 탈라샤제트를 끼게 되면 초승달을 못 끼기 때문에 효율은 더 안 나올 것 같아요. 초승달을 껴줘야지 메인이 될 것 같고, 초승달 이제 체라소서로 이제 진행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무공이 없어도 뭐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하면 마나통이 넉넉하기 때문에 통찰을 껴서 마나통이 넉넉하기 때문에 이제 뭐 나쁘지 않은 것 같아요. 대신 디아런 할 땐 알파리들을 못 잡는 게 조금 단점인 것 같긴 한데, 날파리들이 템을 또 잘 주거든요. 걔네들 또 버릴 수가 없어가지고 뭐 일단 나쁘지 않고 무공 없는 체라소서 리뷰 여기까지 하겠습니다.